안녕하세요. H2 코리아입니다. 오늘은 PV5 패신저 B형 타입 가지고 왔어요. 내부 먼저 살펴볼게요. 의자를 모두 접어줘야 해요. 의자 접기 완전 쉬워요. 레버 당기면서 접으면 돼요. 의자 접으면 경사도 생겨요. 하지만 H2 코리아에서 2열 의자 평탄화 개조까지 해요. 정말 평평해요. 레버를 당겨 완전히 접어주시면 평탄화 됩니다. 이제 B형 타입 소개해드릴게요. B형 타입은 가로형입니다. 가로형으로 다리 없어요. 다리 없어도 고정돼요. 차량 측면 컵홀더 부분에 올려주면 돼요. 뚝딱! 완성! 자작나무로 만든 거라 완전 친환경적이에요. 빈틈없이 딱 맞아요. 아래 수납 공간도 있어요. 이렇게 올리면 수납 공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정말 좋아요. 트렁크 문 닫아도 안 걸리고 잘 닫혀요. 저 또 출연했어요. 잠깐 앉아봤는데
진짜 편해요.
좌식으로 앉았을 때 평탄화 키트 높이가 딱 좋아요. 태블릿도 할 수 있고 TV도 볼 수 있어요. 책도 보고 공부도 할 수 있어요.
저는 책이랑 거리두기 중이에요.
B형 타입 평탄화 키트 활용성도 좋고 수납 공간도 넉넉해요. 다음 영상에선 매트리스 설치 알려드릴게요. 안녕!